앞으로도 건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그죠? 넘어지거나 다치면 안 돼요. 아셨죠? 건강하고 안전하게 서로 사랑하면서 아름답고 멋진 하루하루 잘 보내세요. 네, 제가 고향이라서 꼭 이렇게 절하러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괜찮아요.
노인 강령. 우리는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지니는 동시에 지난날 우리가 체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의 얼을 후손에게 계승할 선주자로서 사명을 자각하며 아래 사항의 실천을 위하여 다 함께 노력한다. 1. 우리는 가정이나 사회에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도록 노력한다. 2. 우리는 경로효친의 윤리관과 전통적 가족 제도가 유지 발전되도록 힘쓴다. 3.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사회정의 구현에 앞장선다.
큰 박수로 노인강령 실천을 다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장 강영숙님, 귀하는 제5기 송학면 찾아가는 노인대학에서 소정의 교육과정을 성실히 이수하셨기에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22년 11월 7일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제천시 지회 찾아가는 노인대학장 최동수. 인사가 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개근상 김수자님, 귀하는 제5기 송학면 찾아가는 노인대학에서 소정의 교육기간 중 평생교육의 참뜻을 깊이 인식하고 개근하여 타의 모범이 되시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2년 11월 7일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제천시 지회 찾아가는 노인대학장 최동수. 부상은 양말 세트입니다. 최미옥님, 귀하는 제5기 송학면 찾아가는 노인대학에서 재학 중 평생교육의 참뜻을 깊이 인식하고 교육과정을 성실하게 이수함은 물론 학사 운영에 적극 협력하여 본대학 운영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심으로 이에 표창합니다. 22년 11월 7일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제천시 지회 찾아가는 노인대학장 최동수. 부상은 농협상품권입니다. 공로상 이미선님, 내용과 부상은 앞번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마스크 벗고 찍으시죠.
장수상 신용섭님, 귀하는 제5기 송학면 찾아가는 노인대학에서 고령임에도 불구하시고 평생교육의 청뜻을 깊이 인식하고 교육과정을 성실히 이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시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1월 7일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제천시 지회 찾아가는 노인대학장 최동수. 부상은 농협상품권입니다. 장수상 이재옥님, 내용과 부상은 앞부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제5기 송학면 찾아가는 노인대학 졸업생 여러분, 노년의 어려움에 바쁜 농사일과 불편한 교통 여건 등 여러 난관을 극복하시고 오늘 영광스러운 졸업을 하시게 되는 졸업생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존경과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동안 송학면 찾아가는 노인대학이 원만하게 운영되어 오늘 졸업식을 거행할 수 있기까지 학사 운영 전반에 걸쳐서 적극적으로 협조하여 주신 태승균 분회장님과 분회 임원 여러분, 그리고 강의실 관리 및 집안시설 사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세심한 배려와 협조를 하여 주신 최용수 면장님과 관계 직원님들께도 그동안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존경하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찾아가는 노인대학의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심으로써 그만큼 자긍심을 가지고 매사에 모범을 보여 마을과 지역사회의 화합과 발전을 이끌어주시는 어른다운 노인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제천시 노인회에서는 100세 시대를 맞이하여 사회에 짐이 되는 노인이 아니라 사회를 책임지는 노인, 존경받는 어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인의 복지 향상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단체로 발전하는 한편 앞으로 더욱 내실 있는 찾아가는 노인대학이 되도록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끝으로 오늘 표창을 받으신 분들과 학생 자치회를 이끌어주신 최미옥 학생장님을 비롯한 모든 졸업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계속해서 우리 노인회에 변함없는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초겨울이 되었습니다. 환절기 건강에 조심하시고 가정마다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물이 소생하는 5월에 제5기 찾아가는 노인대학에 입학을 해서 모든 것을 수확하는 계절인 11월에 뜻깊은 졸업을 하게 되니 봄에 씨를 뿌려 가을에 큰 수확을 거둔 농부처럼 제 마음도 풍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9번의 수업은 저에게 있어 기쁘고 즐겁지만 때로는 남몰래 눈물을 삼켜야 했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늘 함께했던 남편의 부재가 종종 느껴졌기 때문이죠. 매번 훌륭한 강사님들의 명강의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래도 그중 가장 즐거웠던 추억은 9월의 현장 학습이었습니다. 삼척박물관에 전시된 세계 각국의 진귀한 보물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청자 백자들을 보며 옛 조상들의 솜씨에 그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삼척 바닷가를 갔을 때 태풍의 영향으로 비 바람과 함께 집채만한 파도가 몰려오는 모습을 보며 아, 저렇게 멋있을 수가 있을까 생각하면서 떠밀려 나가는 파도에 제 아픈 마음도 함께 실어보내고 싶었지만 쉬운 일은 아니더군요. 세상 살면서 제일 힘든 것이 배우자의 이별이라더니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내고 1년 6개월이 지난 지금 이 순간에도 가슴 시린 그리움만큼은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말입니다. 지금은 노인대학도 다니고 난타도 하고 노인회장직도 수행하면서 바쁘게 생활하고 있지만 문득 세상이 멈춘 것처럼 멍해질 때가 있답니다. 그래도 시간이 더 지나면 조금은 무뎌지겠죠. 앞으로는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라는 어느 노래 가사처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매일매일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보자고요. 살아가는 노인대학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최동수 지회장님과 김선희 부장님, 그리고 지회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만 줄이겠습니다. 제5기 졸업생 동창님들 사랑합니다.